강남구에서 외식업을 경영하십니까? 그렇다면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09년 설립된 사단법인 한국소상공인마케팅협회 강남구 지회장 곽근표입니다. 저희 협회에서 이번에 인터넷 신문 사업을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강남구 관내에서 외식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께 특별히 인터넷 신문에 등록할 수 있는, 무료로 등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이 방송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URL을 통해서 카페에 가입하셔도 되고, 아니시면 댓글에 카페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가입을 하셔서 게시판에 사진 한 장과 그리고 기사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 저희가 편집을 해서 인터넷 신문에 등록을 해드리며, 모든 분께 이 기회를 드리진 않습니다. 약 30분 정도만 선착순으로 받을 예정이며, 반복해서 등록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카페에 가입하셔서 인터넷 신문에 등록을 하시고 여러분의 매장의 브랜드 인지도를 확실히 높여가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